안녕하십니까. 포드링컨 자동차 전주 전시장 손정배 과장입니다. 어, 좀 전에 저기 진행했던 검은 차에 이어서 두 번째 저희 포드 익스플로러 이 점 삼 리미티드 차량의 출고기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어, 앞에 한 내용과 많이 중복은 되겠지만 또 진행하는 과정들이나 여러 가지들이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영상을 좀 같이 남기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. 어, 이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월 말일 날 저와 계약을 했어요. 구월 말 계약을 하시고 십일월 팔일 오늘이 출고일이다 보니까 어, 실제로 한 달 조금 넘게 걸린 것 같아요. 앞에 분에 비하면은 상당히 빠른 시간 내에 차를 받으신 것 같아서 <laughs> 일단은 뭐 운도 좋으셨던 것 같고 저 또한 고객님하고 뭔가 잘 맞았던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. 어, 이 고객님께서는 제 블로그를 보고 연락을 주셨고요. 전북 진안에 거주하시는 고객님이세요. 무엇보다도 지인분께서 저희 익스플로러 오 세대 모델을 운행 중이다, 운행 중이시다 보니까 차량의 기본적인 성능이나 이런 것들은 많이 알고 계셨고요. 또 무엇보다 좀 만족을 하고 있는 차량이었고, 그러다 저와 연락이 된 후에 저희 전시장 쪽에서 이제 좋은 조건을 제시해서 고객님께서 오케이를 해주셔서 이렇게 진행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한 달이 조금 넘었지만, 어, 잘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사실 이게 기다리는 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. 계약해 놓으면은 언제 나오나 계속 고민도 되시고 또 다른 차도 보이고 하시는데 그래도 믿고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어, 이따 출고기 영상을 다 찍고 고객님 만나 뵙고 사진까지도 같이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로서 이제 백세 번째 익스플로러 출고기가 되겠습니다. 어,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에는 수입 대형 에스유브이 판매 일위를 계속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아실 거예요, 많이들. <laughs> 저희 차량의 기본적인 스펙, 뭐 성능, 어쨌든 간에 안전성 등 다 많이들 아시고, 이쪽 제가 우측에 좀 저희 그 제원에 관해서 간단하게 좀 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옆에 한번 쭉 읽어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무엇보다도 이 스펙을 보는 것보다도 직접 전시장에 한번 오셔서 차도 보시고, 혹시나 방문 시간이 안 되시면 저희가 시승차를 준비해서 방문이 가능하시니까 직접 한번 운전을 해보시고 느껴보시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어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용품이 진행된 부분을 설명을 드리면요. 지금 레터링이 빠졌어요. 그렇죠. 네, 조금 있다가 저희 용품 사장님이 오셔서 다시 붙여주시기로 하셨고요. 어, 고객님께서도 현금으로 일단 차량을 좀 구매하셨습니다. 아무래도 현금 있으시면 이자 나가는 것보다 훨씬 나으신 것 같아요. 어, 썬팅은 저희 솔라가드 썬팅지가 들어갔고요. 그다음에 하단에 보시면 사이드 스텝도 장착이 됐습니다. 그리고, 어, 비가 오면 좋은데 유리막 코팅까지도 싹 입혀져 있어요. 비가 왔으면 아마 물방울이 맺히시는 모습을 볼 수 있을 텐데 이제 그런 상황은 안 되는 것 같고요.
그리고 아이고, 번호판을 가려놨는데 떨어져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<laughs> 네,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유리막 코팅과 또 그 시골 쪽에 계시다 보니까 눈이 좀 많이 와서요, 언더 코팅도 진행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저희 그레이 색상의 코일 매트가 깔려 있고요. 블랙박스 하이패스도 전부 다 장착이 됐습니다. 이 열에도 보시면 이렇게 저희 보이시죠? 같이 장착이 싹 들어갔고요. 어, 썬루프까지도 썬팅이 다 끝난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뒤쪽에도 트렁크 쪽에 코일 매트가 깔려 있고요. 저희 수제과자 와인 선물도 준비했습니다. 그 외에 저희 보증서 등, 보증서와 각종 사은품도 준비를 싹 해놨어요. 예, 일단은 고객님께서 한 여섯 시 정도 방문 예정이신데 출고할 때까지 한 번 더 체크를 할 거고요. 혹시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바로바로 시장에서 출고할 때는 아주 깨끗한 모습으로 출고할 예정입니다. 어, 이렇게 제가 오늘 십일월 팔일 날 여기 보시면 블랙 색상 한 대, 화이트 색상 한 대를 출고를 하고요. 내일도 저희 익스플로러 화이트 색상 출고가 있습니다. 모레도 있고요. 같이 해서 영상들을 좀 같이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많이 부족했지만 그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. 항상 준비하고 있고요. 어, 언제든 고객님 찾아뵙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